안녕하세요. 82세 심장내과 전문의 김영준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환자들을 진료한 지도 벌써 50년이 넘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같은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걷는 것도 숨이 차요. 계단만 봐도 벌써 가슴이 답답하고 무거워요. 심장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 불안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들어 걷는 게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예전엔 동네 한 바퀴 도는 건 아무 일도 아니었는데 이젠 몇 걸음 걷고 나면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려서 쉬어가야 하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심장도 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그 노화를 빠르게 만들기도 하고 오히려 늦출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심장이 약해지면 단순히 가슴이 두근거린다, 숨이 찬다 해서 그치지 않습니다. 전신에 산소를 보내는 펌프 기능이 떨어지면 기운이 빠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심한 경우는 치매나 신장 기능 저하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심장을 살리는 식단을 실천하면 80대 어르신들도 숨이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르며 말할 수 있을 만큼 회복됩니다. 저는 실제로 그런 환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흔히 심장에 좋은 음식이라고 믿고 있는 것들 중 오히려 건강을 망치는 조합도 있고요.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언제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심장을 살리기도 하고 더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매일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식단의 원리, 그리고 실제로 효과 본 사례들, 의학적으로 입증된 연구까지 모두 차근차근 풀어드릴 겁니다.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 도대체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심장에 좋다는 음식이 많다던데요. 견과류, 생선, 토마토, 포도주까지. 이 중에 뭘 먹어야 하나요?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심장은 지속적인 회복이 필요한 장기입니다. 한 끼 좋은 음식보다 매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중요합니다. 심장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24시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만큼 영양도 꾸준히 공급되어야 하고 혈관이 막히지 않도록 관리되어야 하죠. 심장을 지키는 식단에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항염증, 혈관 확장입니다. 이걸 잘 도와주는 대표적인 성분이 오메가3, 칼륨, 마그네슘, 라이코펜, 코엔자임 Q10 같은 영양소입니다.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혈관 속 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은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정어리, 연어 등에 많고 최근에는 아마씨, 들기름, 호두 같은 식물성 식품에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고등어 구이처럼 기름이 많은 생선을 주 2회만 드셔도 심장질환 발생 위험을 20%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유럽심장학회 보고도 있습니다. 다음은 칼륨과 마그네슘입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심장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바나나, 고구마, 토마토, 아보카도에 많고 마그네슘은 시금치, 콩, 두부, 해조류에 풍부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이 두 성분을 꾸준히 섭취하면 약을 덜 쓰고도 혈압이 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라이코펜입니다. 이건 바로 토마토의 풍부한 빨간 색소인데요. 혈관 벽의 산화를 막아주고 심장근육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3배 이상 증가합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어르신들께 토마토 달걀 볶음 같은 반찬도 자주 해 드세요 라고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영양소가 코엔자임 Q10입니다. 이건 심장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데 직접적으로 쓰이는 영양소로 심부전 환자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 성분은 정어리, 참치, 소간, 닭고기 등에 들어있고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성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으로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궁금해지시겠죠? 이걸 한 번에 챙기려면 어떤 식단으로 구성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아침엔 바나나 하나, 두부조림 반찬, 들기름 한 숟가락을 넣은 밥, 점심엔 고등어구이, 시금치 무침, 토마토를 곁들인 된장국, 저녁엔 두부된장국, 콩밥, 아보카도 반개, 견과류 한 줌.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앞서 말씀드린 모든 성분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고기를 안 먹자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방이 적고 염분이 낮고 신선한 식품 위주로 구성하되 가공식품과 과도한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심장을 살리는 식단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1.2리터에서 1.5리터의 수분을 꾸준히 나누어 마시는 것, 심장을 가볍게 해주는 생활 습관입니다. 정리하자면 심장 건강을 위한 식단은 특별한 재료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익숙한 식재료 속에서 균형, 신선함, 꾸준함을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드려보려 합니다. 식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숨이 가볍고 걸음이 달라지고 계단이 두렵지 않게 된 분들입니다. 첫 번째는 84세 장정자 어르신입니다. 장 어르신은 저를 찾아오셨을 때 숨이 차서 말을 잇지 못하셨어요. 아파트 3층인데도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동안 계단은 쳐다도 못 보셨다고 하더군요. 병원 검사 결과 심박수는 다소 불규칙했고 중성지방 수치가 230 이상으로 높았습니다. 무엇보다 식단이 문제였습니다. 짠 음식, 김치찌개, 국물 위주의 식사, 단백질 섭취는 거의 없었고 아침은 거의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고 계셨습니다. 제가 식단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침엔 두부나 삶은 달걀, 바나나 하나, 점심엔 고등어구이, 토마토 조금, 저녁은 기름기 적은 닭고기와 시금치, 견과류 조금. 처음엔 힘들어 하셨습니다. 입맛에 안 맞는다고도 하셨고요. 하지만 2주 후 다시 내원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숨이 덜 차요. 걸을 때 다리가 좀 덜 무거워요. 한 달 뒤 중성지방은 160으로 줄었고 무엇보다 이젠 시장 한 바퀴도 천천히 돌 수 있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두 번째 분은 80세 조진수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심장 우측 박동 이상으로 항상 불안감을 호소하셨던 분이에요. 심장이 벌렁거릴 때마다 혹시 쓰러질까봐 밖에도 못 나가겠어요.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이분께는 심장을 안정시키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한 식단을 권했습니다. 주 2회 고등어 또는 정어리, 매일 아보카도와 바나나, 그리고 들기름을 넣은 나물 반찬을 추천드렸죠. 3주 후 심전도 검사에서 박동 간격이 더 안정됐고 어르신도 직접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이젠 가슴이 덜 뛰니까 버스를 타고 병원 올 수 있게 됐어요. 그 웃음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세 번째는 87세의 이경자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작은 체구에 오랜 고혈압 병력이 있었고 심장 판막의 일부 섬유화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운동도 하지 않으시고 식사는 거의 흰 쌀밥에 김치뿐이셨습니다. 이분께는 하루 한 끼만이라도 심장 회복 식단을 넣어보자고 권했습니다. 특히 점심엔 무조건 두부 반모 토마토 한 알, 이걸 시작으로 했죠. 처음엔 별 기대 없다고 하셨지만 한 달이 지난 뒤 혈압이 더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걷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요즘은 발이 잘 떨어져요. 앞에 걸어가는 손주 따라가기도 편해요. 이렇게 밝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특별한 운동을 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음식을 바꿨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계단을 두려워하던 다리가 계단을 오르고 숨차던 폐가 노래를 따라 부르고 집안에만 계시던 몸이 시장 한 바퀴를 돌고 그렇게 변화했습니다. 심장은 근육입니다. 먹는 대로 반응합니다. 막히면 답답해지고 열리면 다시 강해집니다. 그 시작이 하루 한 끼 반찬 하나의 변화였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하나하나 풀어드릴 시간입니다. 앞서 사례에서 보셨듯이 심장을 살리는 식단이라고 해서 거창하거나 비싼 재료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매일 먹는 식사 속에서 한두 가지만 바꾸면 충분히 효과가 나타납니다. 먼저 가장 기본은 짠 음식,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입니다. 에이, 나는 원래 싱겁게 먹어 하시는 분들도 막상 국이나 찌개 국물을 남기지 않고 드시거나 김치만으로 한 끼를 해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염분은 심장을 압박하는 가장 강한 자극 중 하나입니다. 심장이 약해지는 원인의 절반은 고혈압, 그리고 그 원인은 바로 나트륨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국물은 반만 드세요. 국은 먹는 게 아니라 떠먹는 겁니다. 밥 말아서 드시는 습관, 이제는 꼭 바꾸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오메가3를 식탁에 올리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메가3는 알약으로만 드시는 줄 아세요? 하지만 실제로 등푸른 생선, 예를 들어 고등어, 정어리, 꽁치 같은 생선을 주 2회만 꾸준히 구워 드셔도 심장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려서 싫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들기름을 추천드립니다. 한 숟가락만 밥에 넣거나 나물 무침에 넣어도 식물성 오메가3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마그네슘과 칼륨입니다. 이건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바나나 하나, 고구마 반 개, 시금치 나물 한 젓가락. 이게 바로 약입니다. 딱히 따로 챙길 필요 없이 밥상 위에 이 세 가지가 자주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심장 회복에 좋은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익혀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름에 살짝 볶거나 계란과 함께 조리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3배 이상 올라가고 혈관 보호 효과가 커집니다. 또 하나, 두부를 무시하지 마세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심장 근육을 만들고 회복시키는 데 필수입니다. 아침에 국에 넣어 드시거나 구워서 반찬으로 먹는 것도 좋고 간장 한 방울만 떨어뜨려 따뜻하게 데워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자주 나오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선생님, 이렇게 다 챙기려면 밥상이 너무 복잡해져요. 시간도 없고 손도 많이 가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한 끼만 바꿔보자고 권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은 그냥 드시되 점심이나 저녁 중 한 끼만 심장을 위한 식사로 구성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세요. 밥은 콩밥이나 현미밥으로, 반찬은 두부, 시금치, 고등어, 토마토 중 두 가지, 후식이나 간식은 바나나, 견과류, 고구마 중 한 가지. 이 조합이면 오메가3, 칼륨, 마그네슘, 라이코펜, 식이섬유까지 한 번에 챙겨지는 완벽한 식단입니다. 자, 그럼 이제 주의하셔야 할 점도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첫째, 심장질환 약을 드시는 분들은 고칼륨 식품의 바나나, 아보카도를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 한 개 정도로 제한하셔야 해요. 의사와 상의 후 조절하세요. 둘째, 심부전이 있는 분들은 물 섭취를 무조건 많이 하는 것보다 1.2리터 이내로 나누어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수분 과잉은 오히려 심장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셋째, 보조제를 믿기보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걸 우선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도 가공된 형태로는 흡수율도 낮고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식사와 함께 가벼운 움직임을 연결해 보세요. 식사 후 10분에서 15분 가볍게 걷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서기, 계단 3층까지만 오르기. 이런 소소한 움직임이 식사 효과를 몇 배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천보다 실천의 지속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일주일만 먹고 말면 그저 맛있는 반찬일 뿐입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면 몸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달라집니다. 자, 지금까지 심장을 위한 식단이 왜 중요한지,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실천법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려야겠죠. 이걸 얼마나, 얼마 동안 해야 진짜로 몸이 바뀔까요? 제 답은 한결같습니다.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절대 일주일 먹고 말지 마세요. 심장은 무너지기까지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걸 과학적으로도 입증한 연구들이 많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 중 하나가 2017년 미국 심장학회 AHA 저널에 발표된 DASH 식단 연구입니다. DASH 식단은 고혈압 예방을 위한 식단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게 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에서 평균 연령 68세 이상 어르신들을 12주간 과일, 채소, 저지방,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관리했더니 놀랍게도 심박수 안정, 혈압 감소, LDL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그리고 심장 박동의 변동성 향상까지 복합적인 심장 회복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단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매일 식사에서 일관되게 실천했다는 점입니다. 하루는 먹고 하루는 안 먹는 식이라면 이 효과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소개드릴 연구는 2022년 European Journal of Preventive Cardiology에 실린 지중해식 식단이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연구는 65세 이상 어르신 1200명을 2년간 추적 조사한 내용이었는데요. 매일 식단에서 올리브유, 생선, 토마토, 콩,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심장 근육 기능 저하율이 27%나 낮아졌고 심부전 발생 위험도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강조된 건 꾸준함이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드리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근육은 움직일수록 강해지고 심장은 먹는 대로 바뀝니다.
근데 둘 다 꾸준해야 반응합니다. 한국에서도 서울 아산병원과 연세대 보건대학원이 공동 진행한 노인 영양활동 습관 조사에 따르면 하루 1회 이상 채소과일을 먹고 주 2회 이상 생선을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평균 39% 감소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단한 운동, 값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도 밥상 하나로 심장을 다시 살릴 수 있다는 것. 심장은 항상 뛰고 있습니다. 당신이 잠을 잘 때도 혼자 앉아 있을 때도 심장은 쉼없이 우리 몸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 심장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잠깐의 보답입니다. 밥상에서 짜지 않게 부드럽게 산소와 에너지를 잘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그 꾸준함은 결국 우리 몸에 고스란히 쌓입니다. 처음엔 맛이 없다고 하던 음식이 한 달 뒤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맛으로 느껴지고, 처음엔 힘들다고 하던 걷기가 두 달 뒤에는 걸어야 개운한 기분이 되며, 처음엔 내가 뭘 바꾸겠어 하던 분들이 세 달 뒤엔 내가 다시 살아나는 기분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심장은 그렇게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회복됩니다. 우리는 그 변화를 꾸준함이라는 단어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심장은 매일 10만 번 넘게 뛰며 우리의 삶을 지탱해 줍니다. 그 심장을 지키는 데 필요한 건 값비싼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닙니다. 한 끼의 식사, 한 가지의 선택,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꾸준한 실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고등어, 토마토, 시금치, 바나나, 두부 같은 익숙하지만 강력한 음식들, 이제 여러분의 식탁 위에 하나씩 올려보시겠어요? 단 하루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시고 그 변화가 느껴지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고등어구이 해먹었습니다. 두부 반모, 바나나 하나 먹고 산책했어요. 이런 소소한 실천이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와 자극이 됩니다. 이 채널은 약보다 식탁, 병보다 예방을 믿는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노년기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한 의학적 조언과 식단 정보를 정기적으로 나눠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이 영상 하나 끝까지 들어주신 당신을 칭찬드립니다. 자신을 아끼는 당신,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심장은 당신을 쉬지 않고 돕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심장을 도와줄 시간입니다. 저는 82세 심장내과 전문의 김영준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